언제? 느낌이라
기억 안 나니?
새콤달콤 1분 씹, 씹어 먹었을 때 느낌?
그 느낌 궁금하다.
어.
어?
아, 아.
뭐야?
윤희야, 너 눈에 벌레 들어갔는데?
어. 아, 그래? 좀, 펫 불어줄래?
잠깐만.
어.
시간이 잘 나왔거든?
우리도 야후코리아 1, 1등 했어.
야, 우리 라이코스 검색 1위야.
야후코리아가 더 세지 않아, 오빠?
난 요즘 엠파스만 써서. 이러지 말고 윤희네 집에 가서 술이나 한잔 할까?
나가서 노래.
그래, 뭐 우리가 뭐 저기 뭐 같이 술 못 먹을 사이도 아니고.
내가 내가 좋은 와인을 하나 가져왔는데 같이 쪼개자.
맞아.
모두 follow follow me.
펫! 우린 3단계로 가자. 어? 어?
잠깐 쉬었다 갈래?
오빠, 흑기사 좀 해줘, 오빠.
오케이.
그만! 이렇게 많이 먹으면 진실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. 그만.
조소타상.
그래서 지시.
뭐라 그러는 거야? 난 저거 도깨비인가 뭔가 알아들을 수가 없어.
우리만의 비밀 언어.
우리만의 언어도
그녀들의 비밀은 신사들이 지켜줘야지. 이나, 아,
일어서.
뭐야?
먹어.
아, 아무것도 안...
내가 아끼는.
진짜 깨 쏟아진다.
깨세.
진짜 맛있다.
어, 있나, 있나.
여자들은 저렇게 맨날 진실 바라더라. 어? 어? 네.
귀신 나사. 어서 드신 귀신.
저, 저.
어?
뭐 한 거야?
아, 동시에 집었어.
아, 이런 경우가 있네? 이런 경우가 다 있어? 나랑.